도형의 이동을 개념 설명을 하면 답부터 얘기하면 도형의 이동을 평행이동할 거예요. 평행이동하면 무슨 말이냐면 그 바둑판에서 바둑돌 움직이듯이 할 거야. 어떻게 돼요? 가로 몇 칸, 뭐 세로 몇 칸, 뭐 이런 식으로밖에 못 움직인다고. 뭐 이쪽으로 움직일 수 있죠. 바둑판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원래는 대각선으로 라인이 있는 부분은 갈 수 있지만 없다고 가정하고 가로 세로밖에 없어서 두 칸, 세 칸 이런 식으로 이동할 거야. 근데 평행이동을 교과서에서 점을 평행이동하는 거랑 도형을 평행이동하는 거랑 두 개 나눠서 가르치죠. 이게 어떤 의미냐면 사실은 도형도 점집합이야. 그쵸? 그래서 맨날 그 집합을 배우기 전에 도형에 대해서 배울 때 집합을 먼저 배웠으면 참 좋았을 텐데 y는 2x는 지까지 이렇게 식일 뿐이다. 막 제가 맨날 그런 표현 하잖아요. Y는 2x를 조건이 얘는 그냥 식이니까 식인데 식이면 해를 구하고 싶어. 그럼 여기 1일 때 2고 2일 때 4고 되게 많이 변하는 거야. 그럼 걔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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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쓰고 싶은데 쓸 수가 없단 말이에요. 왜? 무한하기 때문에. 그래서 걔를 어떤 표현을 했어? 데카르트 아저씨가 이렇게 한 거지. 진리집합을 구성한 거야. 그리고 이거를 그래프라고 해요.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얘들 아무튼 그래프는 뭐다? 점이다. 그 하나하나 점들을 이동시킬 거야. 어떻게? X, y에 있던 점을 오른쪽으로 두 칸 옮기고 왼쪽으로는 위로 한 칸 올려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이 있을 때 걔를 직선의 방정식이 있을 때 y는 2x인지 우리는 쉽게 그거 구하거든. Y는 2x를 여기 있는 점도 여기 있는 점을 하나 둘 하나 바꾸고 여기 있는 점도 하나 둘 하나 이렇게 바꾸고 여기 있는 모든 점들을 깨알 같은 점들을 깨알보다 더 작은 점들을 보이지도 않는 이 점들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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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칸 한 칸씩 옮기는 거야. 두 칸 한 칸씩. 그게 평행이동이에요. 그러면 모든 점이 옮겨졌을 때 어떻게 돼요? 색깔을 바꿔볼게. 이 직선이 어딘가에 움직이는데 너무 너무 똑같은 패턴 규칙을 가지고 움직이겠죠? 그래? 뭐야? 얘도 직선이네. 직선이네? 그럼 직선은 분명히 좌표평면 위에 있는 직선은 식으로 만들 수 있거든? 그 식의 방정식 좀 구해줄래?
결론부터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외우고 있죠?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1만큼 움직이면 도형의 식은 X 대신에 x-2 원래 식에서 이렇게 y 대신에 y-1 이게 답이다. 일단은 외웠어 사실은. 그치? 근데 그 원리는 뭐였냐? 원리는 뭐였어요? 이거는 옛날 점이고 이거는 새로운 점인데 새로운 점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얘는 이렇게 표현한 거지. 그랬더니만 그래? 옛날 점, 새로운 점은 x-y-로 표현했는데 내가 가진 식은 옛날 식이거든요. 옛날에 x랑 y인 거야. 그런데 아까 여기서 뭐라 했어요? 새로운 점은 옛날 점 더하기 2라서 옛날 점은 새로운 점으로 따지면 빼기 2네요. Y도 마찬가지죠. Y 더하기 1이 새로운 점인데 그러면 y는 새로운 점 빼기 1이네. 이거 왜 했어요? 내가 가진 힌트는 옛날 거라서 옛날 거에 집어넣어야 돼. y에다가. 그쵸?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y 마이너스 1, 여기다 집어넣으면 2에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 선생님 이게 답인데 이건 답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거 어떤 설명을 해주냐면 얘는 좌표 평면에 이제 정리를 했었을까요? Y-는 2x- 마이너스 2 더하기 1이니까 이렇게 쓸게요. 얘는 y는 2x 마이너스 1 이렇게 쓸게요. 여기 2가 아니고 1이죠. 무슨 의미냐? 얘는 지금까지 아무튼 식일 뿐이야. 식인데 그 식에 해당하는 해들이 있다고요. 그 해를 하나하나 쓸 수 없어서 표현하고 싶은 거야. 그래갖고 사람들이 뭘 했냐면 표현하고 싶어? 그냥 표현하게 이제 직선을 줄 테니까 거기다 표현해봐 한 거죠. 근데 여기다가 뭐를 써? x 다시를 쓰고 여기다 뭐를 써? y 다시를 쓰는 거야. 그거에 해당하는 점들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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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찍으면 우리가 아는 기울기 2의 y절편 마이너스 1짜리 직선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네.
같은 원리로 얘를 직선의 방정식을 그리면 어떻게 되나요? X bar 대신에 x, 여기도 y bar 대신에 y라고 놓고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돼? 정확하게 똑같은 직선이 그려지잖아. 어차피 해인 거야. 식이고, 어차피 이 식이고 그의 해들은 해를 순서쌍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요? 그 해를 순서쌍으로 나타내면 똑같은 거야. 이거의 해를 순서쌍으로 나타내 보세요. 이걸 순서쌍으로 나타내 보세요. 문자는 다르지만 내가 궁금한 건 뭐야? 해잖아. 해를 진리집합으로 구성하라고. 어떻게 돼요? 똑같잖아. 선생님, 갑자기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평행이동은 점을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새로운 점, 새로운 점 표시해서 옛날 식 안에 집어넣으면 식이 변형이 되더라. 그런데 답지에다가 변형된 식을 써라고 하면 원래 답은 이거죠. 그러면 이렇게. 그치? 그런데 답을 보는 선생님이 이거 답을 봤어. 그러면 이렇게 위에 쓸까요? y는 2x-1을 쓴 사람이랑 얘랑 어차피 해가 똑같잖아. 이거 없이 쓰면 어떨까? 같은 해라는 거예요. 2에다가 누군가를 곱해서 빼기 1을 해서 y가 되는. 아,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뭔가요? 외워라. 뭘 외워? 도형의 이동은 중에 평행 이동은 점을 이동하는 이런 표현이 있고 점의 이동을 표현하는 이런 표현이 있고 도형을 이동하는 이런 식 변화하는 게 있는데 왜 식에 넣을 땐 거꾸로 넣냐? 도형의 이동 표현 중에서 새로운 점을 x 다시 y 다시라고 해서 그렇다. 이 과정을 외우시는, 이 과정을 머릿속에 사진 찍듯이 기억하시는 거야. 그리고 문제를 풀 때마다 적용하는 거죠. 그래? 그러면 이거를 다시 도형의 이동, 점 대칭 이동에다가 적용해 볼까? 지웁니다. 아, 대칭 이동이 뭔데요, 쌤? 대칭 이동은 뭐라 했어요? 좌표 평면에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좌표 평면에 이 좌표 평면을 종이라고 생각하시고 접는 거죠. 이렇게 접는 거. 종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점을 찍었는데 이 점을 찍었어. 아이고, 뭐야. 점을 찍었는데 얘가 만약에 X축에 대칭시킨다면 이 컴퓨터 화면이 컴퓨터 화면을 여기다 대고 접는 거죠. 그럼 여기에 도장이 이 저기 칠한 물감이 데칼코마니처럼 찍히는 여기 대칭 이동이고, 이게 만약에 정말 어려우면 3,1이다. 그러면 원래 3,1에 있던 애가 3, 마이너스 1에 있게 되는구나. X, y가 이거 점표현이에요. 점표현. X, y가 x, 마이너스 y에 가는구나. 그리고 우리는 진짜 달달 외우라는 얘기가 아니라 의미를 기억하는 거죠. 아, x축 대칭시키면 여기 접어가지고 찍히는 거니까 y를 대칭시키는구나. 그치? 그럼 여기에서 아까 배웠던 걸 연결해보면 이거를 x bar라고 놔, x 다시라고 놔. 그러면 x를 쓰나 x 다시를 쓰나 똑같다는 얘기죠. 이걸 y 다시라고 놔. 그렇지만 아까 내가 뭐라 했어? 옛날식에 집어넣을 거잖아요. 옛날식에는 y를 집어넣을 거니까 y는 마이너스 y 다시. 그래서 여기다가 x 다시 그대로 넣어도 되고 y에다가 마이너스 y 다시를 넣으면 되니까 결론은 x축을 대칭시키면 도형은 y에 마이너스 y를 넣게 된다. 이게 답이지만 어차피 방정식은 해를 구하기 위한 도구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안 써 있어도 똑같다. 그리고 그림으로 직접 보여주면 원래 y는 2x는 이렇게 돼 있었죠. 이렇게 돼 있었을 거야. 얘를 x축에 대칭시키면 여기 빨간 물감이 종이를 컴퓨터 화면 종이를 접었을 때 빨간 물감이 찍히게 되는 여기 0,0이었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요 직선의 방정식이 바로 얘가 대칭 이동한 애다. 어이? 이렇게 대칭 이동한 애다. 그리고 그 식은 얘다. 여기 찾으면 된대. 그럼 우리가 선생님 뭐뭐뭐뭐 외워야 돼요? X축 대칭은 점이든 도형이든 X축 대칭은 y에 마이너스 y를 넣어라. 식 바꿀 때. 그리고 y축 대칭시키면 x에 마이너스 x를 넣어라. 원점 대칭하면요. 원점은 여기 있는 점이 원점 대칭은 이 종이 대고 찍은 다음에 x축에 대고 찍은 다음에 다시 y축에 대고 접어가지고 찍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5,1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에 와 있는 이렇게 원점 대칭하면 어떻게 해라? 둘 다 부호를 바꿔라. 그리고 y는 x의 대칭 요거 하나를 해야 돼요. 지금 선생님이 배터리가 1%밖에 없어가지고 2편에서 다시 할게요.